이어서 문자 수열 도형 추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문자 수열 추리는 기본적으로 우리 앞에서 봤던 그 수열 추리 있죠? 그 내용을 문자로 바꿨을 뿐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바뀌는 그 시스템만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도형 수열 추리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도형 형태로 주기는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앞에서 우리가 봤던 그 수열 추리에 있었던 내용들을 활용해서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도형 수열은 구조만 이해하시면 끝나는데 이 문자 수열 같은 경우는 구조라기보다는 이 알파벳, 그 다음에 한글 자음, 한글 모음을 암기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알파벳이 26개거든요. A부터 Z까지 26개예요. 그 다음에 한글 자음, 쌍기역, 이렇게 이런 그 쌍기역, 쌍디귿 이런 것들을 제외하고 한글 자음을 본다면 한글 자음이 14개예요. 그 다음에 모음도 단모음이라고 하죠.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의 라고 해서 모음만 하면 10개거든요. 이걸 다 외운다라고 생각해 보면은 이건 되게 어려운 일이에요. 그죠? 어려운 일이지만 이렇게 하시면 할만할 겁니다. 뭐냐면 제가 물어볼게요. 대답을 한번 해보세요. 뭐냐면 M은 몇 번째 알파벳이죠? 이러면 이제 세야 되잖아요. A, B, C, D, E, F, G, H, I, J, K, L, M 13번째예요. 그죠? 근데 이렇게 M이 몇 번째 알파벳이냐고 물어본다면은 세면 됩니다. 그냥. 근데 이게 하나가 아니라 5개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세갖고 풀 수 있겠어요, 문제를? 못 풀죠. 그렇기 때문에 암기를 해야 되는데 얘네를 통으로 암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할 겁니다. 자, 하나 또 물어볼게요. M 다음 알파벳은 뭐예요? N이죠. M 전에 알파벳은 뭐예요? L입니다. 이런 것들은 파악되시죠? K 다음은 뭐예요? L이죠. K 전에는 뭐예요? J죠. 이해되시죠? 무슨 얘기인지. 앞뒤는 구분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자, 5, 10, 15, 20, 25 이렇게 5의 배수만 기억을 할 거예요. 그러면 알파벳에서 다섯 번째 있는 것이 E, J, O, T, Y입니다. 알파벳은 E, J, O, T, Y를 기억하셔야 돼요. E, J, O, T, Y. 그 다음에 자음에서는 미음, 치읓이에요. 근데 미음, 치읓 이러면 발음하기가 어려우니까 R을 붙여서 마차라고 기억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모음 같은 경우는 이거거든요. 이렇게 하면 그림으로 기억해야 되니까 이응을 붙일게요. 이렇게. 그래서 E, J, O, T, Y, 마차, O, E 이렇게 일단 1차적으로 좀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알파벳은 26개밖에 안 돼요. 우리 아까 했던 거 보시면은 세 자릿수도 있었잖아요. 숫자 중에는. 그죠? 앞서 우리 강의에서 봤던 것처럼. 자, 그러면은 26번째는 Z고, 요 다음 건 어떻게 하냐 이거예요.
순환해야 돼요. 순환. 맞죠? 그 다음에 14번째가 뭐예요? 히읗이거든요. 15번째는 기역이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11번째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EJOTY 마차 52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순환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됐죠? 그러면 다시 가볼게요. M이 몇 번째 알파벳이에요? 그러면 M, N, O. O가 15니까 M은 13 이렇게 가셔야 된다는 얘기죠. 이해되셨죠? 요게 이제 핵심이 되겠습니다. 요게. 자, 그리고 나서 우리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스텝 3 한번 가보겠습니다. 스텝 3 실전 문제. EJOTY 마차 52 순환한다. EJOTY 마차 5입니다. 1번부터 가보죠. 아, 바로 나왔어요. 바로. 자, E, N. 아, 저는 사실은 이제는 외우고 있어요. 왜냐면 워낙 많이 썼기 때문에 이제는 외우고 있는데, 그 다음이 이렇게 되는 거죠. 맞죠? 그러면은 일단 숫자로 바꾸고 보니까 여기가 더하기 9예요. 모르겠고 여기가 더하기 9네요. 여기가 빼기 12. 자, 그렇다면은 빼기 12 맞네요. 그죠? 그러면은 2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답은 B가 돼야 돼요. 어? 근데 답이 없어요. 다시 이상하죠? 아, 제가 잘못했네요. 제가 잘못했어요. 그죠? 하나 빼먹었네요. 이상하다 했어요. 자, 이건 규칙성이 없네요. 이렇게 하니까. 다시 이게 더하기 빼기, 아, 더하기 9. 그 다음에 모르고, 모르고 여기가 더하기 9였어요. 제가 착각을 했네요. 그죠? 자, 그래서 얘가 2면 이게 10, 이게 더하기 9인데 여기 있었어요. 그죠? 그러니까 아닌 거예요. 이게. 이렇게 가는 게 아닌 거예요. 맞죠? 자, 그러니까 연속하는 항과 항 사이에는 관계가 없다. 그러면 건너뛰어 볼까요? 개수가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요거는 빼기 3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요게 지금 얼마 차이가 나요? 15 차이가 나죠. 15 차이. 그럼 여기는 10이 들어가는 게 일단은 합리적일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근데 사실은 이게 아닐 수도 있어요. 왜냐면 개수가 너무 적기 때문에 아닐 수도 있는데 일단은 답에 있습니다. J. 10이죠. 그죠? 답은 3번인데 개수가 조금 더 있었어야 될 것 같다. 이겁니다. 그 다음에 2번 리을, 디귿, 미음, 니은, 마바 6이죠? 이렇게 되는 거죠. 요거는 빼기 1. 아, 됐네요. 빼기 3 더하기 4. 빼기 5차례예요. 1 들어가야죠. 기역이 들어가야 됩니다. 기역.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문자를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 다음 3번 C. C는 3이죠. D 모르고 10. R, S, T 18이에요. H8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럼 요 형태는 일단은 더하기 1. 여기가 이제 더하기 8. 여기가 빼기 10. 이러면 안 나오는데요. 그죠? 왜냐면은 이게 이런 느낌이에요. 만약에 여기가 더하기 1, 더하기 2, 더하기 4. 그러면은 4, 6, 10. 맞거든요. 얘가 안 맞아요. 여기 뭐가 와야 돼요, 원래? 16이 와야 되죠. 제가 아까 이런 얘기 했습니다. 순환한다고. 맞죠? 그러면 요거는 실제로 더해보면 34거든요. 근데 알파벳은 26개이기 때문에 순환해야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H가 들어가 있는 거죠. 맞죠? 이렇게 봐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맞네요. 그 답은 6이니까 F가 들어가야 됩니다. 다음 4번 B, C, E, I, Q. Q는 O, P, Q, R, P, Q죠. O, P, Q죠. 17이에요, 17. 그 다음이 빈칸입니다. 그러면은 요거는 됐네요. 더하기 1, 더하기 2, 더하기 4, 더하기 8, 더하기 16이죠. 33. 근데 얘는 순환해야 되기 때문에 빼야 됩니다. 7이죠. 7. 그럼 E, F, G. G가 들어갈 차례입니다. 답은 3번이 되겠네요. 자, 다음 조금 변형의 형태입니다. 조금 변형의 형태. 근데 이렇게 두 줄로 나오는 경우가 꽤 있더라고요. 꽤. 그래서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 얘네는 아무런 연관이 없는데 두 개가 같이 들어가진 않아요. 숫자를 써볼까요? 2, 3, 4, 5네요. 맞죠? 그 다음에 A는 1입니다. 그 다음에 물음표 모르고 여기가 M이 M. M은 13이었죠? 그 다음에 V는 TUV 20입니다. 아, 됐네요. 4의 제곱에다 3 뺀 거죠? 5의 제곱에다 3 뺐어요. 2의 제곱에다 3 뺐죠? 3의 제곱에다 3 뺐어요. 6 들어와야 되죠? 2, F인데 소문자가 들어가야겠네요. 소문자. 맞죠? 그 답은 5번입니다. 5번. 그 다음에 6번. 6번은 2, 3, 5, 마바사 7이죠. 얘네들은 관계가 없는 거예요. 얘네들은. 그 다음에 밑에가 2, 2면 5입니다. 5. H면 8이죠. 그 다음에 모르고요.
여기가 20이에요. 맞죠? 됐네요. 곱하기 3 빼기 1이죠. 곱하기 3 빼기 1. 곱하기 3 빼기 1. 곱하기 3 빼기 1. 14. 그러면은 N, O, N입니다. N. 그 들어가는 것은 2번이 되겠습니다. 2번. 할만하죠? 사실 알아야 할만합니다. 알아야. 다음. 이번에는 이 문자 수열은 끝났어요. 그죠? 문자 수열은 끝났고 이제 도형 수열로 넘어왔습니다. 도형 수열로. 그러면은 보시면 26, 96, 14, 17. 얘가 124, 138, 82. 그다음 빈칸이거든요. 이게 이거예요. 얘가 이렇게 된 거고, 얘가 이렇게 된 거고, 얘가 이렇게 된 거고, 얘가 이렇게 된 거예요. 그렇죠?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이 규칙성 하나를 가지고 이렇게 바꾼 겁니다. 그럼 어떻게 만들지를 봐야 돼요. 됐죠? 이렇게 가야겠네요. 이거 2로 나눠보니까 얼마예요? 62예요. 2로 나눠보니까 69예요. 2로 나누니까 41. 2로 나눈 게 71이 나와야겠죠. 왜? 1의 자리와 10의 자리를 뒤집어서 간 겁니다. 2배. 142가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답은 2번이 되고요. 그 다음에 8번 가볼까요? 8번 4. 빈칸. 그 다음에 8이 5가 됩니다. 5. 그 다음에 12가 7이 돼요. 이거는 나누기 더하기 같은데요. 그죠? 하나 더 해볼까요? 맞네요. 나누기 더하기 1이죠. 나누기 2 더하기 1. 3이죠. 3. 빈칸 들어가는 것은 3입니다. 2번입니다. 2번. 다음 9번 가볼까요? 5가 15가 됐어요. 일단 곱하기 3의 느낌이고 7이 21이 아니라 39가 됐네요. 그 다음에 1이 마이너스 9가 됐어요. 1은 작은 수인데, 그죠? 그 다음에 12가 뭐가 되냐 이거죠. 자, 5의 제곱에다 10 뺐네요. 7의 제곱에다 10 뺐어요. 그죠? 1의 제곱에다 10 뺐어요. 122의 제곱에다가 10을 빼니까 134. 답은 5번이 됩니다. 5번. 맞죠? 자, 다음 10번으로 가보겠습니다. 10번. 10번은 마이너스 1이 2가 되고 2가 8이 되고 3이 18이 됐다.
4 마이너스 4는 뭐가 됐냐? 2가 8이 이거네요. 이거죠? 이 3의 제곱을 하면 얼마예요? 9인데 거기다 2를 곱했어요. 그죠? 2 같은 경우는 2의 제곱에다 2 곱한 거죠. 마이너스 1의 제곱에다 2 곱한 겁니다. 그러니까 앞에 있는 수에다가 제곱을 해서 2를 곱한 거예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4에다가 제곱을 해서 2를 곱한 거니까 32가 돼야겠네요. 32. 네, 있네요. 답은 4번입니다. 다음 11번입니다. 11번 숫자가 많아요. 적어볼게요. 2, 0, 3, 8, 7, 7, 5, 4, 6, 3. 일단은 그 어떤 규칙을 가지고 있는지를 파악을 해야 돼요. 1, 그 다음에 13, 49. 아, 됐어요. 그죠? 뭐였냐면 곱한 다음에 더하기를 하면 돼요. 그렇죠? 곱하면 0이니까 곱하고 22가 들어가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답은 3번이 됩니다. 3번. 그 다음에 12번은 10, 2, 8, 5, 6, 8. 그 다음이 20. 빈칸 19, 19네요. 이 귀퉁이 하나 더 있는 게 좀 의미가 있겠죠? 그죠? 아, 이거네요. 더해갖고 만든 거예요. 세 개를. 이렇게 세 개 더하면 얼마예요? 19잖아요. 그죠? 이렇게 세 개 더하면 19고요. 이렇게네요. 이렇게. 15입니다. 15. 네, 됐습니다. 답은 1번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자꾸 이런 유형들을 봐버릇해야 이 형태가 보이는 거예요. 이거를 그냥 한 방에 되려고 하면 안 됩니다. 기본적으로. 왜냐면은 안 하던 걸 어떻게 갑자기 잘 하겠어요. 그죠? 자, 그 다음에 13번 도형수열인데 이 13번부터 있는 유형들은 13번부터 어디 보자. 그 21번까지는 엄밀히 말하면 군수열 형태입니다. 군수열. 군수열 형태예요. 자, 왜 군수열이냐면 군수열이라는 것은 묶음수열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묶음 안에서의 규칙성인 거고 요것들을 숫자를 나열해 볼까요? 그러면은 이렇게 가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A, B, C 이렇게 된다면 그럼 이걸 순서대로 그냥 A, B, C, D 이 순서로 만들면 되는 거예요. 그냥. 그죠? 이런 묶음이 하나, 두 개가 주어져 있고 나머지 하나를 구하시오 형태이기 때문에 이걸 막상 이렇게 펼쳐놓고 보면 그냥 군수열입니다. 이해되시죠? 무슨 얘기인지. 자, 그러면은 일단 기왕 써놓은 김에 요 순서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4, 21, 7. 요게 7이 됐어요. 7, 4, 28. 이렇게 네요. 이 둘을 곱한 다음에 얘를 빼면 21 나와요. 그죠? 그 다음 끝에 거 한번 볼까요? 끝에가 5, 3, 2, 맞네요. 맞네요. 그죠? 얘네 둘을 곱한 다음에 얘를 빼면 되죠. 얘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쓰자면 A 곱하기 C 빼기 D는 특이하네요. 보통은 이렇게 하면 되죠. <laughs> 이렇게 하면 되겠네. 왜냐면 제가 잘못된 건 아닌데 얘가 결과물이라면 D가 결과로 나와야 되니까 얘기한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가면 되겠어요. 그죠? 이 둘을 곱한 거에다가 얘를 빼면 이렇게 되는 거죠. 물론 여기다가 얘를 빼도 얘가 되고요. 맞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들어가야 되는 것은 48에다가 28 뺐으니까 20이 되면 돼요. 답은 4번입니다. 됐죠? 군수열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14번. 14번은 싹 다 곱하면 되겠네요. 그죠? 2 곱하기 7 곱하기 5. 8 곱하기 4 곱하기 7. 28. 맞죠? 그죠? 그러니까 6 곱하기 3 곱하기 2. 36이네요. 답은 4번입니다. 14번은. 자, 그 다음에 15번은 일단은 9, 7, 4, 4. 그 다음에 3, 4, 7, 1. 이렇게네, 이렇게. 이렇게 더하면 이렇게가 곱한 거예요. 그죠? 이렇게 더하면 7, 이렇게 곱하면 7. 맞죠? 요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뭐 A, B, C, D 이렇게 써 있다면 요거는 이제 A랑 B랑 더한 거는 C랑 D랑 곱한 거랑 같다. 뭐 이런 식으로 가면 되겠어요. 그죠? 자, 그러면은 들어가는 것은 12가 됐으니까 2 곱하기 6, 6이네요. 답은 5번입니다. 5번. 다음 16번은 이것도 이제 군수열이죠. 3개가 있는 겁니다. 3개. 그래서 17. 일부러 이렇게 한번 써볼까요? 9, 16. 그 다음에 세 번째 거 먼저 써보겠습니다. 32, 13, 38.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결과가 모르고 8이랑 32예요. 맞죠? 자. 이렇게 네요. 그죠? 여기다가 여기를 빼고 두 배 하면 됩니다. A, B, C 구조라면 A에다가 B를 빼고 두 배를 하면 C가 나와요. 두 배를 하면.
맞죠? 여기다 여기 빼면 19, 두 배 하면 38이죠? 여기다가 얘를 뺀 다음에 두 배 한 게 이거니까 얘에서 얘 뺀 게 15가 나와야 돼요. 23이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빈칸에 들어가는 값은 5번입니다. 5번. 규칙성 찾기예요. 군수열. 이게 이럴 필요가 있어요. 좀 이렇게 좀 뚫어져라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얘는 어찌됐건 간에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누거나 거듭 제곱을 했을 텐데. 맞죠? 거기다가 뭐 플러스 얼마를 했거나 곱하기 얼마를 했거나가 들어갈 겁니다. 어찌됐건 간에 사칙연산은 포함이 돼요. 맞죠? 자, 그 다음에 17번 가보겠습니다. 2, 3, 7. 곱하고 더하기 1. 그죠? 그 다음에 아, 아니네요. 3, 4, 80이에요. 80. 이 정도 되려면은 이게 더해서 단순히 곱해서 될 일은 아닌 것 같은데요. 그 다음에 4, 3 빈칸입니다. 2의 세제곱에다가 1 뺀 거죠. 3의 4제곱이 81이거든요. 그러니까 알고 있어야 돼요. 알고 있어야 써먹죠. 그죠? 요건 뭐가 되겠어요? 4의 세제곱에다가 1 뺀 겁니다. 그럼 63 나와야죠. 13. 자, 2번입니다. 2번. 그죠? 자, 그 다음입니다. 18번. 18번은 5, 2 빈칸이고 9, 6, 36. 어떻게 났을까? 그 다음에 8, 9, 43. 그 다음에 5, 2 하고 빈칸이에요. 느낌은 이거죠. 이거랑 이걸 가지고 얘를 만들어야 돼요. 그죠? 얘랑 얘를 가지고 얘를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를 만드는 건데 36, 6배, 6배. 이렇게네요. 이렇게. 이게 지금 뭐예요? 18, 18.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3. 맞네요. 그죠? 그럼 곱하기 2, 곱하기 3. 16입니다. 어렵습니다. 이거는. 16이죠. 16. 답은 5번입니다. 5번. 자, 그 다음, 자, 19번은 이번에 3개가 주어져 있어요. 3개. 그죠? 그래서 2, 3, 10, 3, 4, 21, 5, 6, 55. 마찬가지. 얘네들 가지고 얘를 만드는 것 같죠? 얘네들 가지고 얘를 만드는 것 같고, 얘네들 갖고 얘를 만드는 것 같아요. 더하면 11인데 55. 더하면은 7. 이거네요. 이거. 둘이 더한 다음에 5를 곱한 거죠. 그 다음에 얘네들을 더한 다음에 그 다음에 2랑 3이랑 더한 다음에, 그러니까 이건 이거예요. 이걸 이제 ABC라고 한다면 C는 A 더하기 B에다가 A를 곱한 거죠. 맞죠? 요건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은 자, 어디 봅시다. 4 곱하기 4 더하기 5에다가 4를 한다? 36이네요. 그러니까 4번입니다. 4번. 자, 다음. 수열 문제는 대단히 많이 나오지는 않아요. 나오게 되면 한두 문제, 예전엔 많이 나온 적도 있는데 한두 문제 싸움이기 때문에 사실은 딱 봤을 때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럼 사실 버려야 돼요. 왜냐면은 웬만해서는 어렵지 않은 거라면 금방 나오거든요. 어려운 거라면은 아무리 생각해도 안 나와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단박에 나올 수 있게끔 좀 연습이 좀 필요하긴 합니다. 다음 20번. 20번은 빼기. 자, 이거네요. 이거네요. 이거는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래서 2, 4, 10이잖아요. 그러면 2랑 4의 2배. 맞죠? 그 다음에 3에다가 6의 2배. 15. 이겁니다. 그죠? 2에다가 3의 2배. 맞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4에다가 6의 2배. 16이죠. 16. 그래서 4번이 됩니다. 그 다음에 21번은 4랑 2랑 곱한 다음에 3을 뺀다? 그렇죠? 8. 3이랑 아니네요. 그 다음에 볼까요? 4, 2, 3, 5 곱한 다음에 3 빼면 될 것 같은데. 근데 그 다음 게 안 돼요. 그죠? 3, 4, 5인데 4가 나왔어요. 이렇게 가도 되네요. 얘하고 얘를 더한 다음에 얘를 빼도 돼요. 맞죠? 얘 맞네요. 여기 더하고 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구조를 보면은 A, B, C, D라고 한다면 A랑 C랑 더한 다음에 B를 빼요. 그럼 D가 되죠. 아, 이렇게 봐도 되겠네요. A 더하기 C는 B 더하기 D다. 같은 얘기입니다. 이거랑. 이렇게 더한 거랑 이렇게 더한 거랑 같다. 맞죠? 그러면은 4랑 3이랑 더한 거랑 6이랑 1이랑 더한 게 같죠. 그렇죠? 그러니까 21번의 답은 1번이 됩니다. 다음 22번은 회전형 수열이라고 해요. 이게 사실은 엄밀히 말하면은 화살표를 줘야 돼요. 왜냐면은 안 줘도 우여곡절 끝에 할 수 있는 유형이긴 합니다만 이게 주는 게 사실 맞긴 하거든요.
왜냐면 이제 배려죠, 배려. 배려 같은 건데 없을 수도 있습니다. 33, 65, 129. 숫자를 일부러 이렇게 썼어요. 자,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죠. 더하기 2, 더하기 4, 더하기 8, 더하기 16, 더하기 32, 더하기 64, 더하기 128. 257입니다. 3번입니다. 3번. 다음 23번은 역시 이것도 군수열이죠. 순서대로 써볼까요? 13, 5, 9. 그 다음에 22, 18, 20. 숫자들이 이건 좀 너무 비슷한데요. 그죠? 그 다음에 35, 13, 24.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뭐예요? 마지막으로는 빈칸 52, 37. 아, 이거네요. 이거. 자, 이게 둘이 더한 다음에 2로 나누면 되죠. 더한 다음에 2로 나누면 되죠? 더한 다음에 2로 나누면 됩니다. 더해서 2로 나누는 게 얘니까 이거의 2배, 74가 되려면 22가 들어가면 되겠네요. 맞죠? 네, 있습니다. 답은 2번입니다. 2번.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24번 보겠습니다. 594가 있어요. 이게 22, 24로 갈렸어요. 그죠? 근데 언뜻 보면은 얘네 둘을 곱했을 때 얘가 나올 가능성이 커요. 그죠? 왜냐면은 더해서 만든 관계는 아닌 것 같고, 그죠? 그럼 더해보니까 48, 48. 528밖에 안 되네요? 594가 안 나오네? 차이가 60, 66이에요. 차이가. 아, 그럼 이제 22에다가 27 곱했으면 되는 건데, 그죠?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2 하고 빈칸. 요거는 4랑 3이에요. 아, 됐네요. 4, 6에 24죠. 그죠? 4, 6에 24. 22 곱하기 27이 그럼 2 곱하기 땡이 22예요. 그러니까 11이 되려면은 여기서 8이 나와야겠네요. 그죠? 8. 그래서 빈칸에 들어간 8 있네요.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자 추열이랑 그 다음에 도형 수열 추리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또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